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우리 마음의 복음이 새롭게 고백되어지고 생명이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어떤 감사와 찬양을 드리시겠습니까? 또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던 일은 없으셨나요? 감사와 찬양 그리고 회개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천구백구십오 년 한 중국 도시에서 벌어진 실화입니다. 북한 성도의 탈출을 도와달라는 지인의 연락을 받고 미국에 있던 선교사님이 중국 땅으로 갔습니다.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점심 약속을 했습니다. 네 명의 어른들이 나왔는데 가장 나이가 많으신 어른이 일흔아홉의 할아버지였습니다. 왜 나오려고 하세요? 하고 묻자 할아버지는 찬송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선교사님은 다른 질문을 접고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노인, 어른, 아이들 모두 합하여 육십오 명이라는 인원이었습니다. 날짜를 잡으려고 할 때 할아버지는 잠깐만, 내가 나가서 하나님께 물어보고 결정하면 안 돼? 하셔서 선교사님은 그러라고 했습니다. 십여 분이 지나 들어오신 할아버지는 표정이 어두웠습니다. 나가서 물었소. 하나님, 미국에서 온 이 목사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왔다는데 따라갈까요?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를 북한 땅에 남겨둔 줄 아냐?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러면 우리가 매맞는 것도 하나님 뜻입니까? 당연하지. 굶는 것도요. 잡혀서 수용소로 끌려가는 것도요. 몰라서 묻냐? 그래서 네 하나님 하고 기도를 마쳤다고 할아버지는 이야기했습니다. 만남의 끝자리에 선교사님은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할아버지는 무슨 인사가 그러냐? 천국에서 만나자 그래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서 만나겠습니다. 선교사님이 이렇게 인사를 하고 뒤돌아가는데 뒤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몇 년 뒤 선교사님 귀에 들려진 소식은 그들은 모두 병들고 굶고 매맞아서 단 한 명도 남지 않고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죽음 가운데 믿음을 지킨 사람들, 찬송 한번 마음 놓고 불러보고 싶다던 그 사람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기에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복음입니다. 복음의 생명이 그들 안에 살아 움직이고 있었기에 힘들고 고단하지만 하나님의 결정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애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까? 이렇게 죽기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 찬송 한번 마음 놓고 불러보고 싶다던 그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세계 복음을 위해 선교 현장에서 헌신하는 선교사님들과 복음을 위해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켜내는 이들을 위해 잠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과 목원들이 예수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하루 진정한 감사와 찬양, 회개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 무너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하나님 앞에 회복하는 모습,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점검하며 돌이키는 모습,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내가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과 목원들이 예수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마중물을 붓는 모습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을 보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영원한 생명 앞에, 복음 앞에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하루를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 식어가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고단함 속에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죄된 모습은 용서하여 주시고 죄로 인하여 상처받은 우리의 영혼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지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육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함으로 임하는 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